안녕하세요, 여러분. 나이가 들수록 후회되는 10가지에 대해 알아봅시다. 첫째, 삶을 미루지 말고 지금 행동하세요. 둘째, 소중한 사람들과의 연락을 소홀히 하지 마세요. 셋째, 건강을 소중히 여기고 꾸준히 관리하세요. 넷째, 돈을 모으는 것만이 중요한 것은 아닙니다. 다섯째, 자신을 희생시키지 마세요. 여섯째, 자기 개발을 소홀히 하지 마세요. 일곱째, 후회보다는 시도하고 실패하는 것을 후회하세요. 여덟째, 주변 사람들에게 감사의 말을 건네세요. 아홉째, 자신을 솔직하게 인정하고 받아들이세요. 열째, 꿈을 포기하지 마세요. 이렇게 나이가 들어도 후회하지 않을 삶을 살기 위한 10가지를 기억해 두세요. 함께 행복하고 의미 있는 삶을 살아봅시다. 뒤로는 나를 하등하게 느끼게 만든 일이 없다. 아니라면 나조차 알 수 없었을 것이다. 나조차 모르는 사이에 내가 가진 것을 포기하고 후회하며 살아왔다. 지금 이렇게 고백하니 후회가 더욱 커진다. 억지로 슬퍼하거나 억압해 자신을 부정하는 것이 아니라 나는 아직 아무것도 아니다. 출발해야 한다. 함께 가야 한다. 왜냐하면 나의 꿈을 이룰 수 있다면 나 또한 이룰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영상의 내용이 공감된다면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시고 건강하세요.